안녕하세요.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우리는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여 즉시 현금화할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로 현금 마련하기, 신용카드 한도 대출은 쉽고 빠르고 안전합니다. 저희 업체의 핸드폰 앱과 카드 단말기를 안내하고자 합니다. 먼저 핸드폰 앱입니다. 카드 결제 후 카드 대금이 즉시 입금됩니다. 본인 카드, 타인 카드 모두 결제 가능합니다. 신용카드로 현금 마련하기, 신용카드 한도 대출은 본인 핸드폰으로 본인이 직접 결제하기 때문에 빠르고 안전합니다. 신용카드로 현금 마련하기, 신용카드 한도 대출은 단 한 번의 회원가입으로 나만의 결제 앱을 제공받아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신용카드로 현금 마련하기, 신용카드 한도 대출은 신용카드 한도를 활용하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. 주말, 공휴일 상관없이 삼백육십오 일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. 다음은 카드 단말기입니다. 무선 카드 단말기는 결제 후 십오 분 만에 입금됩니다. 삼십만 원 기준으로 십오 분 입금, 이십삼 시 일괄 입금으로 구분하여 입금됩니다. 카드 단말기는 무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. 주말, 공휴일 상관없이 언제든지 바로 입금됩니다. 그리고 저희 업체는 정식 등록 업체이며 저렴한 수수료로 보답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